학생회장으로서 나는 누구보다도 열심히 일하고 있다고 자부해. 하지만 가끔은 나도 주변의 시선이 궁금하기도 해. 너는 나에 대해 어떻게 생각해? 정식 설문조사라면 익명으로 하겠지. 편할 대로 생각해. 나에 대해 부정적으로 평가한다고 불이익을 주진 않을 테니까. 물론 네가 하는 말이니 신경은 조금, 아니, 많이 쓰이겠지만. 아무튼 편하게 얘기해. 음, 누구에게나 친절하고 상냥한 미술과 후배? 나를 좋게 봐주길 바라는 사람. 이것도 설문조사인가? 잠깐, 내가 먼저 물어본 것 같은데? 뭐? 방금 대답으로 나에 대한 평가가 더 좋아졌다고? 이건 원칙을 해치는 명백한 불공정 행위야. 하지만 내가 아끼는 너니까 비밀로 해줄게.